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신 말씀은 시편 50편 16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시편에는 지혜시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지혜시는 내용이나 형식 면에서 잠언과 전도서 등의 성문서와 비슷한 형태를 지닌 시를 말합니다. 지혜시는 권선징악, 선과 악의 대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및 하나님의 자녀들의 행위에 대한 실제적인 교훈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 50편은 아삽이 지은 시로서 외적인 형식만 갖춘 예배에 대해 책망하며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교훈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지혜시로 분류됩니다. 시편 50편 전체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절에서 6절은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제사, 즉 예배로 당신과 언약한 자들을 판단하기 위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을 증인으로 소집하셨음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7절에서 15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형식적인 제물의 무가치함을 지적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16절에서 21절은 위선적인 신앙인들에 대한 책망과 경고의 내용입니다. 마지막 단락인 22절에서 23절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을 향하여 엄중한 경고를 하면서 참된 예배를 드리도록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세 번째와 네 번째 단락인 16절에서 23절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참된 예배의 본질 첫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23절 상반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이 구절을 공동 번역으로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제물로 바치는 자, 나를 높이 받드는 자이니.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높이 받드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제물, 좋고 특별한 제물, 화려한 형식의 예배를 요구하시기보다는 우리가 너무나 쉽게 준비할 수 있지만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것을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좋아하십니다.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 수많은 제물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를 비롯한 각종 예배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나오고 계십니까? 단지 헌금만 준비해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참된 예배의 본질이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예배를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참된 예배의 본질 두 번째는 선한 삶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21절은 입술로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말하면서도 실생활에서는 각종 죄악을 일삼는 자들의 위선적인 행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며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한 자들을 책망하시면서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23절 하반절에서 알려주십니다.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구절을 공동 번역으로도 읽어보겠습니다. 올바르게 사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리라. 그렇습니다. 참된 예배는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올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교회에서는 열심히 봉사하고 많은 헌금을 드리며 거룩한 말과 행동을 하면서 세상의 삶의 자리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행동하고 더 나아가 악을 저지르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리스도인을 너무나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자가 바로 이런 위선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삶의 자리에서 당신이 싫어하시는 악을 저지르지 않고 당신이 주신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이런 측면에서 신앙의 분투는 교회와 세상에서의 삶을 일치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와 세상에서의 삶이 일치되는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일치되지 않는 성도들에게는 악취가 납니다. 여러분의 교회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일치합니까? 아니면 전혀 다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참된 예배의 본질인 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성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선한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이렇게 시편 50편은 참된 예배의 본질은 감사와 선한 삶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감사와 선한 삶으로 예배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저희가 감사와 선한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